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매일 묵상해서 일 년에 성경 일독하는 꿀송이보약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사일 우리 하나님께 경배하는 주님의 날, 주일날입니다. 베드로전서 오늘 일 장에서 오 장까지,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 오 장까지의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를 쓸 때 그때는 아마 네로 황제가 그리스도인들을 극렬하게 핍박을 하고 잡아 죽이던 그런 무서운 박해의 시대 때 하나님을 믿는 주님의 백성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사도 베드로가 흩어진 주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쓴 첫 번째 편지가 베드로 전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편지를 쓴 발신지가 재미있습니다. 이 발신지는 어디에서 썼다고 하냐면 오 장 십삼 절에 베드로가 말할 때 이 서신을 바벨론에서 썼다라고 성경이 밝히고 있거든요. 좀 얼른 읽으면 뜬금이 없습니다. <laughs> 바벨론에서 썼다고? 바벨론은 어? 옛날 옛날 구약의 옛날 고대 제국인데 바벨론에서 썼다고 할까? 아, 그게 좀 아, 얼른 이 설명을 안 들으면 신기해하는 독자가 있을 겁니다. 오 장 십삼 절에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아니, 바벨론에 교회가 있대요. 옛날 그 제국, 그 고대 제국 바벨론에 무슨 교회가 있습니까? 현대 교회가. 그래서 이것은 얼른 이해가 안 되지만 우리가 요한계시록에도, 요한계시록에도 아, 이 멸망할 바벨론, 예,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음녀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이 세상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음녀 바벨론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예수님이 재림하여 오실 때에는 세상이 이제 심판이 되고 끝장이 나는데 그때 세상이 무너진다는 거죠. 그때 음녀 바벨론이 무너졌다라고 요한계시록에 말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신천지 이 참 흉악한 이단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음녀 바벨론이 무너졌다 그 말씀을 세상에 저와 여러분이 생명처럼 아끼고 섬기는 주님의 몸된 교회, 지금의 우리 한국 교회의 이 교회, 기성교회가 요한계시록의 바벨론이래요. 저들 마음대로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성경을 많이 읽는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성경을 자주 본다고 중요해요. 신천지 이단들은 우리보다 더 열심히 성경을 본다니까요. 근데 문제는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신학이 중요한 거죠. 예. 아니 무슨 교회가 무너질 바벨론이라고 해석을 해버리면, 그래서 이만희를 이긴 자라고 해버리면, 그런 사탄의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장난에 뱀의 혀 같은 그런 사탄의 새빨간 거짓말에 신천지에 빠진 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알고 믿고 있다는 거죠. 요한계시록에 무너진 음녀 바벨론은 기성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그 무너질 기성교회에 가서 교인들 빼오고 혼란하게 해서 교회를 무너뜨린 것은 요한계시록을 이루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대구에서도 어 새로 뭐 십만 명이 수료를 하고 하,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그 귀한 영혼들, 그 많은 영혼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하, 이단이 그렇게 무서워요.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에게 문안하고, 예, 사도 바울의 사상도 그렇고 어, 예, 사도 중에 첫 번째 예, 예, 총 지도자 사도이신 예, 이 사도 베드로의 사상도 그렇고 택하심의 사상이 분명하잖아요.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다.
저도 택하심을 받았고 함께 성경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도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셨다면 여러분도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받은 거예요. 전부 주를 믿는 자들은 바울이나 사도 베드로가 말할 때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에요. 택하심을. 창세전부터 만물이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이 택하셨는데 그 택하신 백성들을 하나님이 때를 따라서 부르시는 역사가 일어난 거죠. 어떤 사람은 아침 일찍 부르시고 어떤 사람은 오후 다섯 시에 포도원에 부르시기도 했어요. 어떤 분은 칠십오 세에 최근에 교회 다닌 지 요즘 한 삼 개월 됐다고 하셨어요. 근데 어떻게 그동안 예수를 모르고 살다가 어떻게 칠십오 세가 돼서 예수님을 믿게 됐을까요? 그러니까 이건 택한 백성들의 그 이 열매다인 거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은 참 이렇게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구원받고 예수 믿는 걸 보니까 우리는 뭘 그때 알게 되냐면, 아, 이분이 하나님의 선택함을 받은, 미리 택하심을 받은, 예정함을 입은 사람이었구나 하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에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사도 베드로는 마가를 아들, 아들이라고 칭하고 그렇게 사랑하고 귀한 동역자로 여겼어요. 이 베드로의 아들로 여김받는 마가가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중간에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중간에 돌아가 버렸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다음에 다시 데려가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자기를 발탁해 준 바나바하고 심히 다투는 그런 일까지 벌어진 그 마가입니다. 그런데 또 한 번 우리가 무슨 뭐 사명에서 미끄러지고 조금 실수했다고 해서 우리는 쉽게 사람들을 정죄해 버리잖아요. 아이고, 그 사람 못 쓰겠대. 엄마, 아주 얀장 없이 못 쓰겠더만. 그리고는 그 사람을 한번 자기가 실망해 버리면 그 사람을 완전히 우리는 포기해 버리고 정죄해 버리고 그 사람을 딱지를 붙여가지고 저 사람은 몹쓸 놈 딱 그냥 그래 버리는 경우가 사람들은 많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수많은 허물과 넘어짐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사명자로 세우셨어요. 사도 베드로의 아들 마가로 칭함을 받도록. 나중에 사도 바울도 아, 마가를 나중에 데리고 오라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 베드로서를 전서를 기록했던 장소가 제가 성경 시험 문제를 내면 어디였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바벨론이었다. 예. 예. 바벨론이었는데 그럼 어, 도대체 예, 사도 베드로가 말하는 바벨론은 어디를 말하는가? 이제 이게 다양한 학자들마다 해석, 해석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아, 가장 많은 학자들이 에, 주장하는 견해 중에 쉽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로마가 아닐까. 로마에 있는 교회. 왜냐하면 지금 박해가 엄청 심하잖아요. 사도 베드로는 로마에서 순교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로마라고 하는 것을 그 자기 그리스도인들을 그때 잡아 죽이는 그렇게 핍박하는 그 도시, 그것을 직설적으로 어 이렇게 편지를 쓰면서 지칭하면 예, 또 그것이 빌미가 될 수도 있으니까 예, 이 멸망할 바벨론, 예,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신 바벨론, 그래서 그, 그 당시에 그 로마를 예, 바벨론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로마에 있는 교회도 그들에게 무난한 거 아닌가. 예. 그렇게 예, 우리가 생각을 하면 예, 되겠습니다. 근데 정말 오늘 베드로전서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산소망이라고 하는 사도 베드로의 편지를 시작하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산소망. 소망은 두 가지가 있어요. 산소망이 있고 죽은 소망이 있어요. 죽은 소망이란 건 뭐냐? 뭔가 우리가 희망을 갖고 살잖아요. 사람마다 소망을 갖고 살잖아요. 어머, 나 어디 어? 취업했으면 좋겠네. 나 뭐 로또 당첨됐으면 좋겠네. 어머, 우리 자식들 시집가고 장가가고 잘 갔으면 좋겠네. 아이고, 우리 손자 좀 낳았으면 좋겠네. 뭐 그렇게 다 사람마다 소망이 있잖아요.
근데 성경은 이 세상에 있는 그런 소망들은 죽은 소망이다. 왜냐하면 시간이 되면 어차피 그거 이루어봤자 썩어 없어질 거다. 자, 내가 돈을 벌었어요. 아, 내가 무슨 대학에 합격했어요. 내가 무슨 직장에 어? 취업을 했어요. 근데 시간이 되면 어떻게 돼요? 다 썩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썩어질 것, 죽을 소망, 영원한 소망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사도 베드로가 말하는 산 소망은 뭘, 뭘 말하느냐? 시간이 영원히 지나도 그 우리가 소망하고 바라는 것은 썩어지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게 뭐겠어요? 주님의 영광, 주님의 나라, 하늘나라, 그 영광을 누리는 것. 그런 것들이 영원한 산 소망이, 진짜 소망이 되는 거죠. 베드로전서 일 장을 읽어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미리 아셨다. 하나님이 미리 우리를 다 아신 거예요. 우리는 몰랐죠. 하나님은 미리 아신 거예요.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예수 믿는 우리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가 우리의 심령에 뿌려지는 거예요. 이것은 유월절을 생각나게 합니다. 구약의 유월절 Passover, 그, 그 유월절, 그 이집트에서 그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 그 피가 문설주에 발라지고 뿌려진 그 집에는 그 심판이 Passover, 그냥 건너뛰어 넘어가 버린 거예요. 패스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왜 이제는 심판에서 어, 정죄함이 없느냐. 심판이 와도 우리는 그 심판이 뛰어, 심판을 뛰어넘고 Passover 유월절 돼버려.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할렐루야. 네. 그 예수님의 피가 우리에게 뿌려졌을 때 우리는 모든 심판이 지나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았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소중하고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삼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거듭난 저와 여러분은, 이 거듭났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영혼이 살아난 거예요.
인간은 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다 영혼을 갖고 있어요. 영혼이 있어요. 영혼이 있는데 영혼이 있다는 증거는 사람들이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도 신이라고 하는, 귀신이라고 하는, 조상신이라고 하는 것을 막연한 것을 이 사람들이 신을 의식을 하잖아요. 그게 영혼이 있다는 증거죠. 영혼의 기능은 신을 관계하는 거죠. 이 육체는 흙으로 하나님 만드셨기 때문에 육체는 이 세상을 접촉을 하고 사는 거예요. 근데 그 우리 영혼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은 내 영혼의 역할은 하나님을, 신을 찾는 거죠. 신과 교제하는 거예요. 그게 영혼의 기능이에요. 근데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예수 안에서 피뿌림을 받지 못한 자들은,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함을 받지 못한 자들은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해요. 영혼이 있기는 있는데 하나님을 바로 관계를 맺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한 거죠. 근데 예수의 피뿌림을 얻고 어, 그 영혼이 살아난 사람들은 어, 이제 하나님과 관계를 하는 것이 어, 그 영혼이 살아났다는 거죠. 산 소망이란 것은 죽은 소망이 아니고 영원히 계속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는 거죠. 사 절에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 하늘나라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하나님의 나라죠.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이게 이제 핍박당하는 자기, 자기 형제 자매들을 생각하고 베드로가 위로하는 거죠. 잠깐 우리가 근심하는 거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일은 잠깐 지나가잖아요. 내가 몸이 아프든지 내가 어려운 고난에 처해 있더라도 어차피 세상 떠나버리면 다 똑같잖아요. 세상 고생 꿈에 본 듯 잊으리 그러잖아요. 잠깐 근심하는 것이 이 세상에 우리들의 고난이에요. 잠깐 근심을 했지만은 믿음으로 오히려 크게 기뻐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 칠 절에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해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주님이 나타나시면요, 칭찬할 자를 칭찬하시고, 네, 냉수 한 그릇 주님의 이름으로 헌신한 것까지 다 칭찬하시고 갚아주시고, 영광으로 갚아주시고 존귀로 갚아주시고. 하, 또 이제 그 주님이 나타나서 주실 상급에 대해서 영광의 면류관 이야기를 하죠. 예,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더라. 교회를 섬기는 지도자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주실 그 영광은요, 시들지 않는 거예요. 세상의 영광은 잠깐이잖아요. 권력이 십 년 가는 권력이 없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의 영광은 잠시인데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씌워주실 그 면류관의 그 영광은 영원한 것이다. 네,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다 면류관의 이름들이 다 있습니다. 예. 우리가 잠깐 고난을 당한다. 이것이 정말 오늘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 여러분이 마음에 간직해야 될 가르침의 힌트, 중요한 말씀이에요. 지금도 같이 공부하시는 여러분 가운데 어려움 당하는 분들 계십니다. 어떤 분은 오랫동안 가족 가운데 한 분이 병을 얻어서 병중에 투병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표현할 때 우리가 잠깐 고난을 받는다. 잠깐 고난을 받는다고. 잠깐 고난을. 잠깐. 잠깐 고난을 받는다. 이것이 사도 베드로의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믿으시고 잘 견디시고 오히려 믿음으로 주님 안에서 기뻐하시면서 이 잠깐의 고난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의 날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흩어진 나그네 아버지 온 세계에 흩어져서 주를 섬기는 주의 백성들 주님 오늘 또 돌아봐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곳이 비록 한국이든 한국이 아니든 아버지 우리의 영원한 본향은 이 세상에 있는 내 조국 내 본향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가 우리의 영원한 본향인 줄 믿습니다. 거기를 향하여 순례의 길을 아버지 향해 순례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저 멀리 뵈는 나의 새 예루살렘 시온성을 향하여 찬송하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 잠깐 고난을 당하는 당신의 백성들, 우리보다도 누구보다도 가장 마음 아파하시고 아버지 애달파하시며 우리의 아픔과 고난을 주님 아버지 만져주시고 붙잡아 주시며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주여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격려해 주시옵시고 주의 백성들 잠깐의 고난을 잘 견뎌낼 수 있도록 그또 소망으로 기쁨과 감사로 아버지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고난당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암투병을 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누워서 평생 일어나지 못하는 주의 백성들 아버지 기억해 주시옵시고 가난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실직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여러 가지 인생의 우울과 어려움으로 고통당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성령의 위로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